안녕하세요. 거리덕후 조마루입니다. 이번 영상은 아키하바라 근황 영상인데요. 촬영한 날짜는 이천이십오년 사월 사일입니다. 아키하바라 거리를 걷다 보면 눈에 제일 많이 보이는 게 광고판이 아닐까 싶어요. 일단 라디오 회관, 여기는 항상 우마무스메였는데 웬 남정네들의 라이브 광고가 박혀있더라고요. 그리고 반대쪽 건물의 저것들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입구, 여기는 블루아카이브가 항상 고정이죠. 캐릭터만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우마무스메인데 이번에 애니로 나오는 신데렐라 그레이 광고 중이었어요. 세가 건물에는 니케가 걸려 있었는데요. 원신이 아니라는 부분이 좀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니케가 여기뿐만 아니고 홍보가 장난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애니메이트나 에이케이비 건물, 그리고 아키하바라 걸어다니다 보면 자주 보이는 그런 데 있잖아요. 거기는 대부분 니케로 도배가 되어 있었고 크레페 가게랑 콜라보를 한다던가 이런 것도 꽤 많았습니다. 여기는 원래 블루아카이브가 많았는데 이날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모자이크를 해야 되나 고민이 될 정도로 좀 선정적이었어요. 중앙개찰구인데요. 여기는 이날도 블루아카이브로 도배가 된 상태고, 또 여기는 요스타 오피셜 샵이 있죠. 이것 좀 멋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アズレ紹介タイム。ろっぴゃく席以上の擬人化した可愛い海鮮が登場。共に成長して戦って。改札内のご利用やボーディング便は入場料金がかかります。今度は私、むしろそれ以上になって登場。喋っていっぱい親睦を深めましょう。あなたが来てくれるのを心待ちにして ます。
There will be a charge if you enter the area inside the ticket gates and station, even if you are not using the train. In the place, please use your I C card or buy a platform ticket.
그리고 밖에 있는 흡연장 여전히 붐비고 있었고요. 반대편으로 있는 요도바시 카메라, 장난감층에 가차가차가 더 늘어났더라고요. 여기는 올 때마다 가차가차 존이 점점 늘어납니다. 이러다가 한 층이 전부 가차가 되는 건 아닐지. 다시 남쪽 개찰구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이벤트 행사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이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저는 처음 보는 거라. 그리고 제가 많이 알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가끔 아는 거 나오면 들어가서 막 뭐 사고 그러거든요. 저번 이월에 갔을 때 그때는 러브라이브였어요. 러브라이브도 본 적은 없습니다만 제가 누마즈 쪽을 자주 가기 때문에 눈에는 아주 익숙하단 말이죠. 그래서 그날 와이프 주려고 치즈케이크 사면서 카드 두 장 받았었습니다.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하비텐고쿠. 여기 맨 위층에서 이벤트 행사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날은 아니었고 심포기어랑 란마 저것 때문에 한번 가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이었나? 그때 유루캠 그걸 했었거든요. 제가 유루캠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그때 필요도 없는 카드 넣는 그거를 하나 샀는데 그거를 쓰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스이카를 넣고 다닙니다. 원래는 핸드폰만 있으면 다 되니까 스이카 안 쓴 지 꽤 오래됐는데 이것 때문에 스이카 샀어요. 그리고 코도부키야인데요. 여기 오 층에서도 행사가 자주 있잖아요. 그런데 이날은 없었습니다. 제가 이월에 왔을 때 스트리트 파이터 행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거 구경하면서 나도 모르게 춘리 수건을 하나 샀습니다. 그거 집 어딘가에 포장지도 안 뜯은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이게 진짜 무섭다니깐요. 뭔가 아는 게 나오면 그냥 하나씩 막 사고 싶어져요. 그리고 코도부키야 건너편에 이런 가게가 있었는데 이거는 뭐지 싶었거든요. 버튜버 샵이라고 합니다. 이런 가게들이 아키바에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건너편 아키바존 건물인데 여기 삼 층인가 사 층인가 정확히 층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피규어 가게 있잖아요. 여기는 좀 구경하는 재미가 있죠. 가격은 진짜 재미없는데 영상이나 사진 찍는 거 마음대로 찍어도 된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저는 가끔 구경하러 옵니다. 그런데 가격은 진짜 재미가 없어요. 유루캠 티셔츠도 갖고 싶습니다만 아직 용기가 부족합니다. 그리고 길 건너서 왔는데요. 이쪽으로는 이제 만다라케도 있고 그러죠. 그리고 야로라멘이 있는데 여기도 항상 콜라보를 하지 않습니까? 사실 배고파가지고 내가 아는 거면 겸사겸사 이렇게 먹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모르는 거더라고. 여기 홈런 어쩌고가 가성비가 꽤 좋습니다. 천이백 엔인데 계란 후라이, 돈가스, 새우튀김, 비엔나 두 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리고 카레는요, 딱 그 맛이에요. 집에서 카레 만들었을 때 하루 정도 지나서 먹었을 때 맛, 그 끈적끈적한 맛, 딱 그 맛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키바에 요즘 사람 많냐고 물으신다면 정말 많습니다. 오후 열한 시쯤, 그러니까 가게 문 열 때 있잖아요. 평일에는 열한 시, 주말에는 열 시 이 정도에 열거든요. 그 시간 딱 지나면 정말 걸어다니기가 어려울 정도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들 가게 문 열기 전에 스탠바이 하고 있다가 문 열면 땡 하고 들어가서 살 거 사고 돌아가는 뭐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어디를 가도 다 줄을 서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아키하바라 영상은 종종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